충수라. <laughs> 뚜띠차 너무 상심하지 마요, 상대.
좀 오타를 쓰시네. 상심이 아니라 살살.
네. 아, 살살.
예. 제가 이어폰 하나만 꼈거든요.
예. 예.
사플 좀요.
아, <laughs> 이 캡트 카트 사플 필요한 건가? 대저택 은밀한 지하실.
해.
민수 모드 가나요? 자, 7연승 하다 1승 깨졌습니다 지금.
갑니다.
예.
들어가. 아, 이제야 좌우 밸런스가 맞네, 소리가.
아, 오케이 오케이. 밸런스 맞춰야 되거든요. 또 사운드 중요하거든요, 게임.
예.
사플 해야죠 또. 오! 오! 오!
동시에.
와! 어? 어?
아, 예, 아, 그건 걱정 마요.
아, 오케이. 오케이. 당황하신 거 아니죠 지금?
아, 전혀, 전혀.
뭐?
전 이런 걸 즐긴다니까요.
아, 오케이. 핸디캡.
그럼요.
핸디캡 너무 많이 주신 것 같은데?
이 거리 안 잡힐 것 같죠? 아, 뭐. 아, 뚜띠 형! 아, 사실 제 아는 형이에요.
아, 그래?
예. 아, 뚜띠 형 그만하세요, 이제. 아, 알았어요. 아, 알았어. 아, 진짜 형 알았어. 아, 에휴, 형 고마워. 채팅 보지 마. 채팅 보지 마.
아, 오케이, 오케이.
보지 마. 채팅 보지 마.
오케이, 오케이. 아니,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됐어. 아.
아, 좀 아까웠어요.
역시 메스틱이구나.
아니, 아니, 나 이제 슬슬 좀 살짝 쫄려요, 이제.
아, 빨리, 빨리, 야, 빨리 해, 빨리 시작해, 빨리 시작해.
진짜 뭐야, 저거.
리타이어닭 오늘 저녁은 치킨이다.
하, 카트라닝이라고 뒤로 달리면 속도가 500까지 올라가는 게 있어요.
예. <laughs> 뭐, 아니, 저 뭐야, 씨발.
대신 뒤로 가서 조정이 어려워요.
아. <laughs> 존나 빠르네. 아, 안 보이죠? 아, 조정을 잘 못한 친구인가 봐요. 그래도 다행히 1차 맵을 고른 게 저희였군요.
다행이네요. <laughs>
<laughs> 아, 하지만
자, 여기서 보일 수가 있거든요, 갑자기.
갑자기요? 아, 씨, 아, 미친, 뭐야, 씨, 저거.
아! <laughs> 아씨! 자, 이제 유통기한, 유통기한.
아, 코너에서 힘들구나.
예.
아, 직선 맵에서 빠르구나, 저거.
그렇죠, 그렇죠. 예.
아, 존나 무섭네. 아니, 갑자기 뭐예요? 귀신인 줄 알았어요.
들어가. 또 왔어? 들어갈 차례네, 이제.
아, 사실상 여기가 코너여가지고, 어?
아, 괜찮아요. 예.
아, 여기 코너여가지고 사실 먼저 왔었어야 됐거든요. 아, 그쵸. 깔끔하게 8승 챙겨갑니다.
예, 아이, 참.
저것도 잘하는 사람 있어요?
진짜 개고수 한 명 있어요. 그 카트라닝이라고 나중에 유튜브 보세요.
네, 그분은 네, 드리프트 하나요?
말이 안 나와요.
<laughs> 아, 그래?
뒤로 다 해요.
네.
모든 거를.
드리프트 돼요?
예, 말이 안 돼요.
톡톡이 돼요?
예.
<laughs> 씨.
말이 안 됩니다, 진짜. 형도가 리턴 시켜줘.
기다려봐. 여기서 솔직히 이길 확률이 없거든요.
네. 네.
근데 이겨보겠습니다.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파라곤 이거는 뭐 직선거리 특화되는 건가요?
가속이 좀 빨라요.
아. 자, 뒤로 도는 시간.
붕쉐.
와우! 아.
아, 지금 봐봐, 농락을 하고 있죠? 어?
아.
좀 귀여워요.
아, 못 따라잡나요? 붕쉐? 아. 자, 1 확실히 코너에서 많이 흔들리는 모습.
그렇죠. 코너 힘들죠.
뒤로 가기 때문에 안 아, 지금 박혔죠, 지금?
자, 이제 금방 오겠죠? 하지만 이제 쫓아가야 되는 그런 심리적 압박 때문에
뭐나? 아, 그쵸. 압박감. 코너에서 또 흔들릴 수가 있어요.
계속 이제 흔들릴 거예요. 그게 오히려 역효과거든요.
아, 그쵸. 아, 와, 근데 직선을 존나 빠르네, 미친. 카트의 기본 in에서 아웃에서 in. 자,
끝났죠, 근데?
끝났죠?
이겼네요?
어? 어? 오나요?
이겼어, 이겼어, 이겼어요.
어? 어? 어?
와!
아, 존나 무섭네, 씨.
아, 진짜, 씨.
아, 존나 무섭네.
아이, 적당히, 씨. 아, 땀나.
아, 존나 무섭네, 씨.
아, 땀나 죽겠네, 진짜.
아니, 빨간 점이 쓱 이렇게 와, 미친.
아.
9승째.
네, 9승째.
아, 9승. 자, 10승을 향해 가고 있습니다. 아, 재밌네요, 오늘. 카트라이더 고인물.
아, 세팅이 안 돼 있어, 세팅이.
아, 세팅이 안 돼 있구나.
예.
아, 따로 세팅 하시나요?
그만 타!
<laughs> 아니, 빌리지 남사는 이걸 어떻게 타, 이거를.
아이!
자, 이걸 어떻게 타, 여기를.
아, 진짜 타는 놈 있어, 진짜.
이것도 여기도 되나요?
돼요. <laughs> 근데 저 사람이 그렇게 실력자는 아닌 것 같아서.
아, 여기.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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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아, 그럼 안 보이네요. 어.
예, 그러면 뭐 이거는 제가 이겼죠.
뽕승이에요. 걸보.
걸보이죠.
코로나를 보너스.
예.
갑자기 뒤에서 왁 하고 나오는 거 아니야?
근데 이게, 아, 그러니까 이 차도 앞으로 거의 300 가까이 가기 때문에 그렇게 큰 차이는 안 나요.
예. 예. 아, 그러네.
예.
300이네. 엄청 빠르네요, 이게.
그래서 뭐 이제 여기서나 이제 좁힐 수 있게.
리타야, 리타, 이거. 아, 눈에서 사라졌어요, 그냥. 왜 탄 건지 모르겠지만, 자, 자신이 있었나봐요. 아, 드리프트까지.
이렇게 자, 이렇게 들어왔습니다.
아, 또 그냥 타임 어택. 아, 자, 10연승, 10연승은 아니고 10승.
네, 10승, 10연승.
아, 가볍게 가져갔습니다. 아, 10연승. 아, 오케이, 10연승. 잘라내면 10연승 좀 보여줄 수 있어요.
그쵸. 예.
<laughs> 아, 그쵸, 그쵸.
어차피 그 사람 두 판 했으니까. 예. 형도 그게 뭔데 1. 그건 나야. 불쌍하다.
카트 미러전이죠. 파라곤 대 파라곤. 사실 또 파츠가 또 중요하죠, 그쵸?
니까 파이?
니까 뭐죠? 카. 자, 다음. 자, 11승. 좋아요.
이게 몇 분까지죠?
아, 55분입니다.
아, 55분? 아, 오케이, 오케이.
20분 남았어요. 아, 충분해요, 시간.
좀 빨리 해야겠네요.
꼬불꼬불 다운힐. 막자맵의 끝판왕이죠, 여기. 꼬불꼬불 다운힐.
그쵸, 예.
여기 막 막자하는 사람들 몇 시간씩 하던데, 여기.
그리고 당한 사람이 잘못된 거예요.
그 루밍이가 당했어요.
어림도 없지. 그냥 붕괴였죠? 어?
자, 이거 한번 박아줘야 돼요. 그리고 떨어져야 돼요. 그 다음에 다시 타야 돼요.
<laughs> 아, 그 원래 그런 거.
이거 하는 이유가 뭐냐면은 창피해서요.
예.
<laughs> 원래는 슈 하고 가야 되는데 죄송합니다.
자, 12승.
예.
깔끔하지만 지금 아무튼 12승입니다.
네.
그래도 리드 아니라 다행.
일단 그냥 20승 채우는 걸로 할게요.
아, 그쵸, 그쵸. 민수야, 사빈공 다 까다 뭔 소리예요?
제가 Desert Princess라고 불리는 이유가 있어요.
아, 네.
Desert가 사막이잖아요. 제가 이 맵을 제일 잘해요. 옛날에 이 맵을 연습하려고 콜라 1.5리터로 둔 다음에 그거 다 마실 때까지 자리에서 안 일어나서 연습했던 게 있어요.
아, 네. 네. 아, 진짜요?
예.
근데 금방 먹잖아요. 이야, 이겼다!
저것도 보너스지.
걸보, 걸보. 자, 13승.
아, 7판은 이제 좀 재밌게 해볼게요.
예. 아, 오케이, 오케이. 7판 재밌게.
이게 제가 하는 게 팀전이거든요.
네네.
우리 팀을 이기게 만드는 그런 작업을 치면서 이겨볼게요.
아, 우리 팀을 이기게 하는 작업을 하면서 이기기.
예, 그래서 은근히 뭐 있어요. 바로 레디하는 방을 찾아야 돼요.
그 있어요? <laughs> 오늘 카트 많이 혼자 파네, 오늘.
아, 있죠? 딱 이런 방. 예, 이런 방을.
아, 이런 방. 자, 파란색 팀이죠?
예.
파란색 팀.
자, 저희 팀이 이기게 해볼게요.
<laughs> 민수 어딘데? <laughs> 자, 저런 친구들은 보통 왜 거르는 거죠?
응?
왜 거르는 거죠? 저 그 시청자들은?
아, 그냥 저격이라서요.
예. 아. 오.
자, 일단은
그냥 형독님이 1등 하겠는데요, 이거?
아, 1등 할 건데
예.
순위를 만들면서 갈 거예요.
아, 앞에를 방해하면서 우리 팀을 끌어올리면서 1등 할 거다.
예, 그쵸, 그쵸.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지금 근데 애들이 다 지금 쳐받고 난리나, <laughs> 빨간 애들이 쳐받고 난리가 났어요, 지금.
자,
붕괴.
아, 이렇게, 오!
지금 우리 팀이 한 명 올라왔잖아요.
오! 네.
저 친구가 이제 1등을 좀 쫓아갈 거예요.
네.
그러면 제가 지금 앞에 있는 애 한 명을 죽이고 저 1등이를 또 죽일 거예요.
네. 아. 보여주나?
붕괴.
와! 와! 와!
자, 원투 됐죠?
아, 와! <laughs> 이야! 와! 잠깐만.
아, 예, 친구 갔는데
지금 저 친구 밀렸어요. 어?
붕괴.
올라가요.
와!
그러면은 우리 팀이 한 순위를
와! 아, 저 친구가 근데 못 따라왔네.
와야 되는데,
2등까지 만들어줬는데. 아, 못 따라.
자, 이거는 약간 여기서 좀 막아줘요.
어? 와!
아, 아깝다.
<laughs> 이야!
아, 아, 지금 우리 팀 바로 뒤에 있었는데, 아, 민수 씨발로 방금 따라하네.
이야! 와! 오, 예.
어?
<laughs> 어?
난데?
<laughs> 어? 내가 민수인데?
<laughs> 어?
아, 역시 카트라이더 얼굴 마담.
예. 일단 1등인데 이거 쳐줍니까, 이거?
아, 오케이. 쳐드리겠습니다, 이거.
예, 알겠습니다.
아, 깔끔하게 깔끔하게 했어요.
네.
<laughs> 자, 14승.
네.
자, 다음 경기.
자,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우리 팀이 좀 어느 정도 도움이 돼, 아, 좀 올라와야 돼요.
아,
그래야 할 수 있으니까.
그쵸.
아까 같이 제가 이렇게 다 했으면은 원래 올라오는 게 맞거든요.
그쵸, 그쵸. 아! <laughs> 이야, 존나 멋있었다. 와!
네, 우리 팀이 좀만 더 올라왔으면은 이게 딱 퍼펙트으로 하고 싶었는데.
와. 어. 아, 그죠, 그쵸. 아, 존나 멋있어. 15승, 15승.
15?
네, 15승.
오케이.
지금 그래도 유명인사 만났다고 다 신났어요, 지금. 형, 방송은요? 하고 지금 다 신났어요, 지금. 제 방송이 탈 줄은 꿈에서 모르는 거죠.
원래 이 시간대 이제 방송 안 하고 그러니까.
그죠? 방송 안 키고 게임하는 줄 알고 지금.
아, 저거 진짜 개빡치거든요, 저거. 저 운전하는 애.
타이밍 있는데.
예. 와우! 와!
동시에
동시에, 와! 오, 개멋있어.
자, 이제 우리 팀을 보내줄 거예요.
예.
보내주고 뒷사람 먹을 건데.
어?
아, 예.
<laughs> 아, <laughs> 회전 회오리!
회전 회오리.
그거. 회전 회오리. 아, 회전 회오리 당했고. 하지만 따라잡을 수 있죠. 왜냐면 멀어질수록 가속력이 더 빨라진다 하셨으니까.
네.
자, 앞에 두 명. 지금 레드팀이 파란 팀 제꼈어요. 아니, 파란 팀이 잘 그렇게 막 잘하는 팀이 아닌가 봐요. 잘하는 애들이 없나 봐요.
그러면은 일단은 우리 팀이 여기서 올라가서 없기 때문에.
아, 지금 같은 팀 붕시하는 것 같은데, 저 친구.
아니, 안 비켜! 어?
저 지금 같은 팀 붕시하는데, 쟤. 뭐야?
아니, 얘 또 여기 있어. 자, 뭐 하나 보여드릴게요.
예? 아니, 팀 킬 오지게 하네?
아, 잠깐만. 야, 내 방송에서 보자, 너네 둘.
<laughs>
젤라나, 너 방송에서 보자. 아이, 그냥 뭐, 아이, 야, 방송 보고 싶어갖고.
아, 오케이.
야, 카리나! 방송에서 보자, 진짜. 너 내일 아침에 검은색 스타렉스 나간다.
아이, 이거, 아이, 뭐야, 이거, 씨. 이마, 이거 협박 아님, 니마?
아, 협박, 뭐 협박이 아니에요.
아니죠?
예.
아니, 씨, 야, 이상하네, 이거. 야, 이상하네. 이거 이상한데요?
예?
아, 이거 이상하네, 이거.
아이, 1등이잖아요.
매수하네.
아이, 뭐, 아니야.
매수하네. 아, 이상하네, 이거.
아, 아니야.
아, 이상한데, 이거. 자, 16승. 아, 이상하네, 이거.
가뿐하죠, 이 정도면.
아, 예. 갑자기 이게 절대로 안 막힐 것 같은 길이 이렇게 갈라졌어요.
아, 모세의 기적이라 하죠.
예, 모세 기적처럼.
예.
예.
뭐 누가 가끔씩 그래, 뭐 매수했다 그러는데 좀 뭐 근거 없는 소리예요, 근거 없는 소리.
예. <laughs> 소리라고. 지금 고인물 초빙석이 아니라 개그 콘서트 달인 보는 것 같아요, 지금.
아, 뭔 소리, 뭐, 아, 말 그렇게 하세요.
<laughs> 아, 자, 이 맵 어떤 맵인가요?
예. 이 맵은 이제 싱가포르 서킷, 그냥 서킷인데 시원시원하게 차를 끌면서 가는 좀 그런 재밌는 맵이에요.
되게 직선이 많네요. 예, 예. 아, 그쵸.
잡았죠, 이거는? 자, 여기서 드리프트 빨고 가속으로 여기서 끌면은,
오! 어?
동시에.
와!
아니 간단한 거예요 이거.
<laughs> 와! 이야! 뭐 했어요?
아유, 기본이죠.
지금 17승인가요, 지금?
네, 17승.
아, 17승. 자, 3승 남았습니다. 리타 하기라도 프로 이거.
<laughs> 참 귀엽네.
아, 역시 고인물 초빙석답게 아주 멋있는 모습 지금 연달아서 보여주고 있어요.
여태까지 역대 초대한 사람들 중에서 어땠나요?
예. 예.
제가 몇 등이에요?
아, 역대 초대한 중에 지금 1등입니다.
참나, 당연하죠. 앞으로도 1등이에요?
<laughs> 아, 오케이, 알았어요.
네. 제 다음 사람은 지를 찾기로 해줘요.
네. 예.
임팩트가 좀 약한 걸로.
완화로 지르잡기.
와나나로. 예.
다음은 표림님이에요.
표림님?
네, 배틀필드 고인물.
그 배틀필드요?
예.
아, 그리고 어려워서 어지러워서 못 봐. 잡았죠 이거?
아, 잡혔죠? 야, 1등까지.
자, 18.
야, 18승. 자, 2승 남았어, 20승까지. <laughs> 차팔 지리네.
오, 나이스! 그래, 그래!
얘는 파라곤 X거든요?
예.
지가 더 빠른 걸.
다른 차로 보여주죠.
다른 차요?
예.
글로 보여드릴까요? 서든어택이랑 콜라보 해가지고, 예, TRG라고 <laughs> 부스터 쓰잖아요.
서든어택 콜라보 차요? 예.
서든어택 저격총 소리 나요.
<laughs>
이게 여러분 진짜로 서든어택에서 만든 거예요.
아, 진짜?
예.
부쉈을 때 총소리 난다고? TRG.
예. 기다려봐요.
<laughs> 뭐야 이게? 뭐야? 아니 뭐야 이거? 아니 개어이없네. 이거 차는 좋은 차인가요 이거?
아니 그냥 이벤트 차인데.
그래 얘네 정도는 이길 수 있다.
아니 뭐 그렇죠? 그렇죠?
와우, 와, 그 단숨에 3등? 와, 와. 이걸로 지면 차빨이란 말도 못하거든 쟤네.
그렇죠?
와. 와, 근데 차 차이 좀 많이 나긴 하네. 그 바로 따라잡아 버리네. 저 친구 저격하는 친구죠.
예. 근데 거리가 줄어든 거 보니까 제가 잡고 있는 거 맞아요.
<laughs> 예. 오케이, 오케이. 아, 지금 많이 줄었어요, 저 거리. 박았어요, 지금. 어! 와, 이거 이기나요? 보여주나요? 보여주나요? 민수 모드 가나요?
아, 일부러.
아, 일부러.
예.
너무 빨리 잡으면 재미없으니까.
너무 뒤에 안 보여서.
아, <laughs> 그럴 수 있죠. 와, 그래도 1등!
아, 맞다. 잠깐만요.
예.
한 발 더 남았어요.
뭔데요? <laughs> 개멋있어. 세레머니까지.
네. 아, 방금
아, TRG 세레머니.
원미 같았어요?
완전 원빈이었어요, 방금.
아, 고마워요.
와, 완전 원빈이었어요.
네. 자, 이제 마지막 판 레이저 한번 쏠까요?
네. 아, 마지막 판이죠. 레이저?
네. 이게 아이템 카트거든요. 근데 스피드전에서 탈게요.
아, 진짜 이길 수 있어요?
아, 레이저도 쏴요.
와, 지금 거의 기만 수준이에요, 지금 아이템 카트를 탔다는 건.
자, 갑니다.
<laughs> 지금 틀딱맵이래요. 개느리네, 근데 진짜. 이걸 이길 수가 있어요?
아니, 그럼요.
레이저 쏘는 게 뭐지?
네, 보시면 알아요. 아직 무슨 쓸 타임이 아니어서.
<laughs> 아, 레이저가 나가긴 하네. 와, 뭐야. 오, 개빠르네?
오, 부스터 때 엄청 빠르군요, 이게. 와! 우와! 우와! 아직 1대1 차이가 좀 많이 벌어졌죠, 근데. 와, 담갔어요, 한 명.
아우, delay.
이게 스피드 카트는 저기 delay가 많이 없는 편인가요?
아, 그냥 이게 팀원들이 잘 못 채워준다는 정도야.
필요할 때 없는구나, 이게. 우와! 잡나요? 잡나요? 보여주나요? 아이템 카트로? 오! 어?
아이고.
어? 아, 잠깐만. 어?
아, 괜찮아요. 길동무 하나 만들었어요.
<laughs> 아, 길동무.
네.
자, 일찍 선배.
붕괴, 붕괴.
자, 이게 아니 돌멩이가 가끔씩 타이밍 엇박자로 두 번을 밟혀요.
<laughs> 예.
야, 악비야! 아니, 악비야, 갈배봐.
어?
아니, 갈배봐 하자.
지금까지 저 친구도 가시 바뀌었어요, 지금. 일부러 박은 것 같은데, 이거.
아이, 뭐 일부러 박아요.
아는 사람 아니에요?
아니, 아니에요. 예.
붕괴, 붕괴.
진짜 뭐야
아, 이렇게.
이게.
아, 겨우.
야, 사기꾼 아니야, 이거.
아! 자, 이렇게 해서 20성.
야, 사기꾼 아니야.
아!
사기꾼 아니야. 아무튼 20승. 바로 가로.
예! 후후!
아, 아무튼 20승. 형은 내일 뭐?
내일 월요일이냐?
어.
빨리 빨리 빨아야 돼.
어?
빨리 빨아야 돼.